안녕하세요. 희망을 찾고 계시는 여러분, 오늘은 좌골신경통에 대한 운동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좌골신경통을 보면 이 뒤쪽으로, 엉덩이 뒤쪽으로, 대퇴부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을 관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퇴부 쪽으로 통증이 밑으로 내려가거나 올라가는 이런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대부분 좌골신경통인데요. 좌골신경통은 방광경락에 해당이 되기도 하고 애기발가락까지 저리저리 하시는 분들은 방광경락의 문제이고요. 그리고 바지 봉대선 바깥 라인으로 아프신 분들은 담경락의 신경을 관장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문제가 돼서 좌골신경통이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한 부위가 아프더라도 그쪽 라인 쪽으로 아프신 경우들은 좌골신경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좌골신경통을 겪으신 분들 보면 엉덩이, 허리까지 아프신 분들도 계시고요. 엉덩이부터 허벅지, 종아리, 뒤꿈치, 발가락 당김, 저리고 시리고 이런 분들이 모두 다 좌골신경통을 겪고 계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와 함께 이 좌골신경통의 좋은 운동법을 매일 조금씩 따라 해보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그렇게 불편한 통증은, 하체의 통증들은 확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매일 조금씩 저와 함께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잠자면서 쥐가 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시니까 여러분들 좌골신경에 좋은 운동법 저와 함께 따라해 보세요. 자리에 앉아서 등을 꼿꼿하게 세우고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면서 편안한 상태의 마음과 몸을 가지런히 합니다. 한쪽 다리를 허벅지에 올려놓습니다. 발목이 허벅지에 걸쳐지도록 이렇게 다리를 편안하게 해보세요. 좌골신경통이 심하신 분들은 대퇴부 쪽으로 다리가 당기면서 허리 통증이 있으시거나 무릎 통증이 심하게 올 수도 있고요. 발목이 현재 부어 계시다면 이렇게 허벅지에 걸쳐지는 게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하실 수 있는 만큼 조금씩 저를 따라서 해보시는 거예요. 한쪽 다리를 허벅지에 올려놓은 그 다리를 한번 바라보세요. 무릎이 이렇게 꼿꼿하게 서 있으신 분도 계실 거고 편안하게 쭉 바닥에 닿는 분도 계실 거예요.
무릎이 점점 세워져 있다면 그만큼 좌골신경통이 심하게 오신 분이고 앞으로도 좌골신경통으로 고통이 있으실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한번 나를 체크해 보셨으니까 지금 저를 따라서 한번 좌골신경통에 좋은 운동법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배꼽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배꼽이 이 허벅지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하나, 둘, 셋. 하실 수 있는 만큼 해보세요. 한쪽 손으로는 무릎을 이렇게 누르시고 다른 한쪽으로는 발목을 잡으세요. 그리고 무릎을 지긋하게 누르면서 배꼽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실 수 있는 분은 숨을 길게 해서 천천히 내려가세요. 자, 20회 정도 마음으로 숫자를 세시고 올라오십니다. 숨 편안하게 내쉬고 다시 자리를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시고 편안한 자세로 돌아오세요. 편안한 자세를 만드시고 다시 반대편 다리를 허벅지에 올려놓습니다. 대퇴부 쪽이 매우 당기시는 분들도 오늘 나의 통증을 한번 스스로 체크해보는 그런 느낌을 찾아보세요. 마음 편안하게 하시고 배꼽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무릎 누르고 발목 잡고 눌러보세요. 허벅지 누르면서 무릎을 지긋하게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편안하게 바닥으로 닿는, 무릎이 바닥에 닿는 분들은 깊게 눌러서 편안한 마음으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고 마음으로 숫자 세시면서 나의 대퇴부가 잡아당겨주고 있었던 통증이 있었던 그 대퇴부의 통증들이 확 사라진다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운동을 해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좌골신경통에 좋은 운동법 저와 함께 해보셨는데 지금 굉장히 거뜬한 느낌이 있으시지요? 저도 지금 잠깐 했는데도 허리가 편안해지고 엉덩이가 이렇게 맞춰지는 느낌도 들고요. 발가락 끝이 후끈후끈한 느낌이 저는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저와 함께 따라해보시는 운동법에 대해서 경험하셨던 부분들을 밑에 댓글에 달아주신다면 다른 분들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내 몸 안에 있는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상처가 나면 바로 아물지요? 이런 것처럼 우리 내부에 있는 여러 기능들이 스스로 상처가 나더라도 스스로 치유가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내 몸은 내가 지킵니다 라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 마음으로 내 몸을 다스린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루하루 잘 지내시고요. 좌골신경통에 좋은 운동법 효과를 많이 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